안녕하십니까. 정성태 교수입니다. 오늘로 기독교 윤리 수업은 제11주차 강의가 되겠습니다. 기독교 윤리 수업은 여러분도 아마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옳고 그름을 요구하는 특성 때문에 토론을 통해서 강의가 더 정교해지고 더 풍성해질 수 있는데, 그러한 토론의 장이 마련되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공부라고 하는 것은 내용을 듣는 것도 상당히 효과적이긴 하지만 질문과 토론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더 많이 배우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코로나19로 인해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실천하는 것을 볼 때에 한국 사회가 많이 성숙해졌다라고 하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그러면 오늘 기독교 윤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지난주에 이어서 마치지 못한 부분을 지금 1강의에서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10주차에서 낙태, 즉 임신 중절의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이 문제는 대부분 10대와 20대 초반에서 사회적 문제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 중점적으로 살펴보아야 하고 또 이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준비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10대와 20대 초반에서 빈번히 일어나는 이 문제는 성에 대한 논의가 가장 선행적이고 우선적이라고 보았고, 그래서 낙태에 선행해야 하는 문제로서 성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 윤리적으로 옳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저는 낙태에 선행되어야 할 성의 문제를 중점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에 대한 이 일반적인 이해는 비록 10대와 20대에 일어나는 중요한 문제이긴 하지만 이것은 남성과 여성 간에도 우리가 고려를 해보아야 될 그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것은 교회가 이러한 윤리적인 문제에 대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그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 않은 것은 왜 그럴까? 이것은 오랫동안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하고 고민해 본 그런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지향하는 목표가 서로 달라서 아마 이러한 성에 관한 담론 혹은 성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노골적으로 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아마도 대형 교회들을 제외하고 대체로 미자립 교회이다 보니까 교회의 양적 그 부흥에 대한 관심이 가장 중요하고 또 1차적인 목표일 거고, 그리고 대체로 강단에서 들려지는 설교에 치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구체적이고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낙태나 성에 대한 이런 담론은 이야기가 전해지지 않고 있고, 또 그와 같은 준비할 만한 그 여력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교회에서도 이러한 윤리적인 문제에 대해 이제는 고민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 청년 사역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함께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낙태에 앞서서 선행적으로 물어야 할 질문들이 한 세 가지로 요약이 되어질 수 있는데, 첫째로 우리에게 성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는 것이고요. 둘째로 성에 대한 기독교의 통상적인 생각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째로 성적인 문제에 대한 교회의 역할은 무엇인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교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하는 이런 문제이죠. 결국 낙태에 선행하는 문제는 성에 대한 기독교적 입장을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질문과 연관해서 성에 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보이고, 우리는 이 성에 관한 담론 혹은 논의에서 우리는 세 가지 생각들을 좀 정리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첫째로 성에 대한 역사적인 입장, 즉 기독교 역사에서 성에 대한 의식이 무엇이었고 어떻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지 이런 문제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현재를 다시 우리가 재조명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과거에 어떻게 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었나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은 좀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두 번째 생각으로서는 성의 성서적 및 신학적인 입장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또 필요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규범이 성서이기 때문에 또 성서를 통해서 또 신학적인 그런 의미를 찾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천적인 그런 의미에서 성에 대한 담론이 낙태 문제와 연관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이 문제는 교회가 어떤 역할을 사회에 해야 하나 하는 그런 문제로 좀 고민을 하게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기독교는 성에 대해서 다소 엄격한 입장을 보였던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기독교 역사에서는 이 엄격성이 금욕주의적인 입장을 보인 것도 있고 그러지 않은 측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대체로 상당히 성에 대해서는 엄격한 이런 규칙을 적용을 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초기 기독교는 헬레니즘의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의 문화와의 상호작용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헬라 철학에서 이원론의 사상이 그 당시에 가장 지배적이었는데 이 사상은 다른 물질적인 것과 마찬가지로 성을 죄악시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보이는 세계는 선한 것으로 인식이 되어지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악한 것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이원론적 입장이 초기 기독교 사상에서 좀 살펴보게 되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것이지만 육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악한 것이라고 단정을 해왔던 것입니다. 육체가 악하기 때문에 육체와 관련된 그런 욕망인 식욕이나 성욕 등은 악한 것으로 여겨졌다는 것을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은 억압하는 형태로 나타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장 이원론적 성향을 드러난 두 사상가를 들라라고 하면 아무래도 2세기의 교부신학자인 오리겐과 또 그리고 4세기 말에서 5세기에 활동을 했던 성 어거스틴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거스틴과 오리겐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시간상 우리가 모든 역사를 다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이 두 사람만을 선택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기독교 초대는 어떻게 성에 대해서 이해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리겐은 아다만티우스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 별명은 강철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는 185년 알렉산드리아의 그리스인 부모에게서 태어났고 클레멘트의 영향을 받았던 교부학자입니다. 그는 평생 금욕주의자로 생활한 것으로도 상당히 유명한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중에 오리겐은 교리 문답을 배우는 여성들과 성경과 교리를 배우는 과정에서 혹시 발생할지도 모를 유혹과 추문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자기 스스로 고자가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성의 엄격성이 요구되었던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는 성의 금욕을 가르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리겐은 성을 부부간의 성관계를 출산을 위한 수단으로만 이해를 해왔습니다. 이것은 오리겐뿐만 아니고 여러 다른 교부학자들에게도 나타나는 현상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성관계를 한 침대에서는 기도도 금지되었고, 그리고 성관계를 맺는 날에는 교회에서 행하는 성만찬에도 참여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독신주의를 선호했던 오리겐은 매우 성의 금욕적인 태도를 보인 것이 사실이고, 이로 인해서 초대 기독교 교회는 성에 대한 생각이 이런 지도자들에 의해 영향을 받았던 것으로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다소 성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억압적인 그런 절제적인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한 미덕으로 이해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어거스틴은 성의 역사적 이해에서 상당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어거스틴은 354년 11월 13일 히포에서 그리 멀지 않은 로마 제국의 지방 소도시인 타카스테의 평범한 가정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어거스틴에 대해서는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매우 잘 알고 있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그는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카르타고에서 수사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수사학자가 되기로 마음을 먹고 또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그런 일로 평생을 마치기로 결심을 하게 되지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는 마니교에 입교합니다. 약 9년간이라고 하는, 또 어떤 기록에서는 약 10년이라고 하긴 하는데 약 9년간이라고 하는 오랜 세월 동안 마니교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체계를 좀 배우고 또 그러한 배움을 위해서 구도자의 길을 걸어가기도 했습니다. 마니교는 이원론의 사고 체계를 가진 집단이기 때문에 어거스틴은 이 이원론의 생각에서 많이 벗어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거스틴이 로마에 머무는 동안에 암브로시우스의 설교에 감동을 받게 됩니다. 물론 암브로시우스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몰래 갔지만은 그것은 당시 암브로시우스가 수사학의 설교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자기가 공부한 내용과 연관해서 교회를 찾은 걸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암브로시우스의 설교에 감동이 되어서 기독교로 개종하는 역사를 가지게 됩니다. 전에 그는 카르타고에서 유학을 해서 수사학을 배우는 동안에 한 젊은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성과 동거 생활을 시작을 하는데 약 14년간이라고 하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함께 그 여성과 살게 됩니다. 이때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을 때의 어거스틴의 나이가 17살입니다. 어머니의 권유로 그 여인과 이별을 어거스틴은 선택을 합니다. 그 동거로 낳은 아이가 아데오타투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 이름이 아주 매력적인 그런 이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즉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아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기에 아데오다투스라고 할 때 아라고 하는 거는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뜻이고, 데오는 데오스라고 하는, 즉 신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투스, 동사 도, 이거는 주다라고 하는 과거로서 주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의 아들이 389년에 죽게 되었는데 그때까지 어거스틴과 그 아들은 함께 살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에 대한 어거스틴의 입장은 개종 전과 개종 후가 완전히 다른 그런 입장을 보입니다. 그는 개종 전에는 상당히 개방적이었다라고 하면 개종 후에는 성에 대해 매우 엄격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기독교의 그런 세계관, 기독교의 체계가 성에 대해서는 상당히 금욕적이고 억압적인 것이 지배적이지 않았을까, 그 당시에 뭐 그런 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히 그는 마니교의 이성적인 체계에 의해서 이원론적 성향을 보였습니다. 어거스틴은 성을 악한 것으로 규정을 합니다. 그는 성적 표현인 성적 욕망을 강력한 죄로 규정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 성적 욕망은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 드러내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인간의 의지로 성적 욕망을 제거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이 성적인 욕망을 제거할 수 있다, 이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 어거스틴과 이 논쟁에 휩싸이게 되는 펠라기우스에게 전해지고 펠라기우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역정을 내는 그런 것이죠. 그것이 결국 기독교 교회에서 펠라기우스 논쟁으로 이어지게 되는 부분입니다. 펠라기우스가 405년경에 사실 로마에 이제 도착을 했을 때 그는 어거스틴의 고백론의 문장을 읽고 충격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어떻게 표현을 했길래 이와 같은 그 글에 펠라기우스가 화를 냈을까 뭐 생각을 해보면 그 문장은 이와 같은 문장입니다. 나의 바라는 바 모든 희망은 당신의 넘치는 은총 안에 거하는 것이요, 다만 그것만이 나의 희망입니다. 당신이 명령하시는 바요, 당신이 바라시는 바를 명령하소서. 당신은 우리에게 성욕을 절제하도록 명령하셨으나 실제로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해주지 않으면 아무도 그것을 절제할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을 내가 알았습니다. 이런 것까지도 당신의 은총임을 아는 것이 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글에 대해서 펠라기우스가 분노한 것은 뭐 당연한 이야기죠. 왜냐하면 펠라기우스는 좀 도덕적인 그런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고 일반 평신도 수도사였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의 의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수도사로서 분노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왜냐하면 인간의 의지가 절제하기 위해서 필요하지 않냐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어거스틴도 오리겐과 마찬가지고 성을 출산의 수단으로 또 이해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에서 중세 시대는 성에 대해서 더욱더 억압적이고 엄격했던 태도를 보였던 시기입니다. 아무래도 중세 시대에서는 토마스 아퀴나스를 이야기하지 않고는 성에 대한 생각을 알 수 없을 듯 합니다. 아퀴나스는 성에 대한 입장은 한층 더 진일보한 면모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성이 생식을 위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성적인 표현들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성욕은 도덕적인 행위들을 동반하기 때문에 인간이 반드시 성관계를 통해 자녀를 출산하는 일에 참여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러한 그의 주장은 한마디로 결혼하는 것보다는 독신으로 사는 것이 더 바람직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남성과 여성의 관계에서 아퀴나스는 남성을 여성보다 우월한 존재로 이해했다라고 보는 것이죠. 결국에는 남성이 도덕에서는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하등한 존재로 당시 사회는 받아들였고 기독교 교회도 이러한 것에 함께 동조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중세 시대가 끝나고 종교개혁 시대의 성에 대한 기독교 입장은 그러면 무엇이었을까? 이 내용을 다시 다 언급하기는 어려워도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마틴 루터와 존 칼빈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마틴 루터는 독신보다는 결혼을 권장하였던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사람들에게 뭐 이야기를 해서 뭐 이 수도원에 들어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결혼을 하라고 권장을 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루터는 인간을 영과 혼, 육을 소유한 존재로 좀 이해를 했습니다. 루터는 육체와 영혼이 하나로 결합된 일원론적 존재로 인간을 이해했는데, 여기서 육은 자신의 의지로서 죄악을 따르는 것을 말하고 있고 영은 하나님을 따르는 의지라고 주장을 합니다. 루터는 정욕이 육 자체가 아닌 육에 의해 나타난 죄된 결과라고 주장을 합니다. 말하자면 성은 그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지만 죄인이 정욕에 이끌려서 결국에는 타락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종교개혁 시대에 또 한 사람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칼빈입니다. 칼빈이 생각한 성에 대한 입장은 그러면 무엇이었을까? 아무래도 우리는 이 성에 대한 그의 견해를 살펴보려고 하면 그의 유명한 작품인 기독교 강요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성에 대한 이야기 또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기독교 강요 제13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맹세라고 하는 주제 아래에 보면 21번에 해당이 되는데 21번에서 수도원 맹세를 파기하는 문제라고 하는 주제를 그가 언급을 하면서 다음과 같이 기록한 것을 살펴보게 되면 그 시대의 성에 대한 그의 입장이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칼빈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영혼이 구원을 얻기를 원하시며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지킬 수 없는 맹세가 반드시 그 영혼을 멸망에 빠뜨린다면 사람은 그 맹세에 계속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온다. 절제의 특별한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절제의 맹세를 도저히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설명했다. 내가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경험이 말하고 있다. 모든 수도원에 불결한 일이 가득하다는 것을 세상이 다 안다. 불결의 악은 억압하고 제한하더라도 마음속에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다. 결혼이 필요하다는 경고를 받고 그 대책으로 주께서 결혼을 허락하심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멸시하고 또 결혼을 멸시하겠다는 맹세로 자기를 옭아맨다는 것은 완고하다고 부를 수밖에 없지 않는가? 이 문구는 수도원 생활에서 성의 문란을 칼빈이 언급한 부분입니다. 결혼을 하면 되는데 결혼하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고 수도원으로 들어가는 일이 비일비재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독신의 은사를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처음에는 속이고 맹세하고 들어갔다가 그 안에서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나쁜 일을 저지르고 있다. 그래서 결혼하지 않겠다고 맹세하고는 불결한 악을 저지르겠다고 칼빈은 당시의 수도원을 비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칼빈은 그 다음 장 기독교 강요 14장에서 성례라고 하는 소위 sacrament, sacramentum이라고 하는 라틴어로 표현할 수 있는 그 성례라는 장에서 성과 결혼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례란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외형적인 징표를 확인하는 증거입니다. 흥미로운 그 문구 하나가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성교는 성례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칼빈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itus sacramentum est 라고 하는 아주 단순한 문장 표현인데, 이 라틴어 문장에서 보면 이 coitus라고 하는 이 말, coitus sacramentum est라고 되어 있는 이 문장에서 이 coitus는 성교로 번역을 하고 있지만 사실 성교의 그 이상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소위 coitus는 meeting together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만남 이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남을 그는 성교로 이해를 하고 있고, 그 성교가 악한 것이 아니고 성스러운 의례적인 그런 행위, 즉 성례다라고 이제 주장을 합니다. 성교도 성례로 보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칼빈은 결혼도 일종의 성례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남녀의 결혼은 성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Sacramentum, 성스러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성은 나쁘거나 악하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사실 성에 대한 언급에서 대부분 기독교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은 좀 부정적인 그런 측면, 긍정적인 측면이 아니고 부정적인 측면이 조금 강했는데, 칼빈은 조금 다르게 이해를 했다라고 보입니다. 대신에 성의 타락으로 생겨난 인간의 정욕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제어되어야 하고, 또 결혼 통해서 일부 일처제죠. 결혼을 통해서 정욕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1강의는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 우리가 기독교 윤리 제2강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